좋은지 모르겠는데 난입 헤카림, 난입 유치아 헤카림. 어우, 좋냐 저거? 그냥 후드려 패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형이에요.
아무리 날고 기어도 결국은 내 뱃속에서 끝날 거다.
그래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너무 아까비. 까비 까비.
난 식욕주의자야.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죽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헤카림님. 말 엉덩이 그냥 뜯어먹었다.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여기서 가가지고 여기다 와드도 박을게요. 시간 여유로우니까 여기다 와드까지.
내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더 좋다는 폭식할 시간이다.
이렇게 갑시다. 헤카림님 안녕하세요. 텔 썼네요. 그거 좋아요, 헤카림님. 오, 무빙은 좋아. 착취 개꿀. 일로 오세요.
입맛 당기는
착취 한 대 맞으세요. 착취 한 대 맞고 평타 대 더 맞으세요. 한 대 더 맞으세요. 그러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아, 방금 키가 있었는데. 아, 내가 플래시 쓸 거 그냥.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스킬을 진짜 헤카림은 뚱뚱해서 피하기 힘들다니까. 노리고 쏘면 거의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고통의 달콤함, 혀에 착착 감기지.
뺏어먹고 싶다. 헤카림이 지금 2stack이잖아. 스택이 없네? 2stack인 줄 알았네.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WQ, WQ 콤보. 시바나 자체가 갱이 좋은 챔프는 아니라서 그게 너무 두려워하진 않아도 되긴 하는데 절대 저 죽을 일 없어요. 유시아 있어가지고. 어? 이거 선 넘었다. 이거 선 넘었다. 이건 선 넘었다. 이건 선 넘었다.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시바나야. 여기까지.
헤카림이 지금 이게 부패 물약이 있잖아요. 그리고 스택이 2stack이라?
시식 좀 해볼까?
그럼 Q가 굉장히 빨리 돌거든요. 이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어차피 이제 부패 물약 먹고 갑자기 확 체력도 증가하고, 이게 막, 이거 보셨죠 방금? 체력 증가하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뺏기는 줄 알았다. 나 깜짝 놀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우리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내가 킬각인데?
색다른 맛인데.
CS 건들면 바로 잡을게요. 아, 저게 왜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 헤카림이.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맛.
헤카림 근데 저한테 지금 여기서 따이면은 개망해요 저거 지금. 개망합니다 저거 진짜로. 인생 망합니다 저거. 다이브 치고 싶은데 사일러스가 너무 쩌랩이다.
절망은 최고의 양념이지.
<laughs> 아까 카밀골 나왔는데 이거 다이브 치면은 진짜로. 착취. 너무 맛있고. 착취. 어? 뭐야? 야, 뭐야 지금 각조 버렸어. 어? 뭐 어떡할 거야? 너 어떡할래 이거 웨이브 다 버렸는데.
좀 구겨진 정도고
<laughs> 아니 헤카림아, 거의 왜 그니까 무리했어. 그냥 조심히 받아먹지.
진수성찬이구나.
너 아까 카밀골 나버렸다. 아니 그냥 조심히 받아먹지 왜 그거 갑자기 왜 들어왔어. 응? 그거 미니언 한 마리 더 먹겠다고. 인생 망해버렸잖아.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참을 수 없지.
미안하다. 형이 자비는 없다. <laughs> 형이 자... 어, 뭐야? 어, 내가 이거
간만 보시면 직접 공격해 보시지.
해볼래? 살짝? 파이팅?
또 식사 시간이고.
헤카림아, 닌 망했어. 어? 이게 제가 EQ를 계속 돌렸잖아요. 이게 이유가 있다니까요? EQ를 계속 돌리면은 E가 mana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들. 당연히 거들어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이거는 빨리 밀어야겠다. 우리 팀 지금 지고 있잖아. 이럴 때는 지금 막 프리징 할 시간이 없어.
심장이 뛴다니.
미친듯이 밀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7대 7인데 내가 3kill을 빼면은 밑에가 4대 7이야. 저희 팀이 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빨리 가서 밀어야 돼요. 괜히 내가 잘 크고 있는데 밑에 애들한테 죽지 마! 어? 뭐하냐 너네? 이렇게 다그치면은 애들이 던져요. 그래서 긍정론에서 나쁠 게 없다니까? 너무 맛있고.
진정한 식욕 사그라들지 않는
이제 내 옥체를 건들지도 못하지. 헤카림이 같이 가볼까? 카리마 안녕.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아, 너무 아깝다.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까비. 근데 거들어 나왔죠? 캐리할게. <clears throat> 니꺼 달지도 않는데? 이 탑라인 이거 멋있지 않아 이거? 맞으면서 타워 밀기? 뭐야, 어쩔 건데.
맛있어.
이래서 이기는 라인은 오는 게 아니에요. 뭐야, 왜 우리 팀 왜 죽었냐?
학살 중입니다.
이기는 라인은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야 좀만 참아.
어디 거리스럽게 먹어치우고
안 때리고. 근데 이제 궁극기 있거든, 이제. 조심해야 돼, 이제. 이제 이게 웨이브 사라질 때 궁 맞으면은 제가 타워에 빨려 들어가서 죽을 수 있거든요?
간식거리로 딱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드 가. 제발. 가줘. 와, 헤카림 얼마나 약하면 이즈리한테 지려고 하냐? 레벨 때문에 이겼네, 저건.
난
미쳤네, 얘들.
눈을 감아 그것보단 잘 쏠 거네.
끝날래요?
혼날래요, 진짜? 진짜 혼나고 싶어요? 제가 있는데 지금 이거, 아니, 제가 있는데 드십니까? 아니, 내가 지금 탑에 있는데 전령을 친다고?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아니, 혼나지. 이거 선 넘었지, 이거는. 와, 나 순간 욱했다. 날 무시하는 행동이었어, 이건. 헤카림 너무 뻔뻔하다고? 뻔뻔할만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내가 있는데 그걸 거기까지 민다고? 에바지, 이건. 선 넘었지, 이건. 기분 나빠. Hi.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삑! 애쉬 노플.
하고 싶을 때가 있다. 진정한 굶주림.
왜 아무도 안 막아, 탑을. 아, 밀게. 뭐, 억제기까지 밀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안 와?
배고픔 벗어날 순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탑 오픈이야, 이거? 메롱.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
아, 돈이 너무 많다. 집 갔다 오자. 아, 선 넘네, 이거. 야, 사일러스야, 내가 그건 못 살린다. 미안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입맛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
뺄 때 빼야지, 그니까. 여기서 워모그 하나 가줄까, 이거 오랜만에? 우리 팀이 회복을 주는 챔피언이 없으니까 이럴 때 워모그. 깨알 홍보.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너무 좋고. 아, 딱 끝났네. 때 맞춰서. 타이밍도 지렸어, 그냥. 타이밍도 지렸어. 홍보 타이밍 지렸고 바로 끝나버림. 그냥 딜량 폭주. 폭주 기관차 그냥. 내가 맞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받은 표현이 없네. 딜량 폭발. 아,